사기 고소를 했는데 만약 사기가 아닌 걸로 판별이 나버리면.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봄의 대표 변호사 정현주.
법률사무소봄 대표 변호사 이완수입니다. 최근에 이제 매일 아침 법률상담소에 꾸준히 출연하고 계시잖아요.
네.
예, 그 중에서 다룬 사연이 투자 사기 사연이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예.
보면은 이제 대략 내용이 종교단체에서 이제 만난 사람이 권유해서 고이고이 모아놨던 종잣돈을 투자하셨는데, 근데 막상 이제 투자를 하고 나니 투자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도 안 알려주고, 또 나중에 물어보니까 투자금을 못 준다. 심지어는 이제 원금도 돌려줄 수 없다.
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러한 경우에 이제 어떻게 풀어내야 되나요?
음. 내가 종잣돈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그냥 가만히 냅두고 있으면은 완전히 휴지 조각이 될 것 같고, 뭘 어떻게든 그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내야 될 것 같은데 어디에다 투자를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는 거예요.
음, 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주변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해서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돈을 빌려준 게 아니라 이건 투자를 한 거고, 투자를 했을 때 대박이 날 수도 있지만 쪽박이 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쪽박이 났을 때는 거기에 대한 기회 손실도 본인이 부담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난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경우에 어떻게 법적인 문제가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문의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실제 저희 법률사무소 봄에서도 이런 투자 관련된 문제를 가지고서 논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나 소개를 시켜주시면 어떨까요?
저희 법률사무소 봄에서 실제로 진행했던 사례 중에서 이런 류의 투자 권유를 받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여러 명한테 이제 투자 권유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투자를 하신 거죠.
네.
근데 그렇다고 본인이 소개료나 알선료를 받은 것도 아닌 상황에서 알고 보니 이게 사기 요소가 있는 굉장히 좀 위험한 투자였던 거죠.
예, 예.
그런데 이제 당연한 얘기지만 이 투자를 결심했던 분들은 이 사람 때문에 투자를 결정했으니 너도 이제 배상을 좀 책임이 있다, 혹은 어떤 사기의 행위의 어떤 공범이 아니냐, 이렇게 해서 민형사 고소를 다 진행하셨었는데, 근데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결국엔 우리 사무소에서 그분의 변호와 이제 소송을 맡아서 다 승소한 그런 케이스가 있었죠.
맞아요. 네. 네, 이처럼 이렇게 투자랑 대여라는 거는 이렇게 좀 차이가 있는데요.
네네.
가장 큰 차이가 뭘까요?
일단 제가 볼 때는 원금 손실 가능성이라고 보이거든요. 그리고 또 뭐 하나 더 하자면은 수익금율에 제한이 없다? 그렇게 두 가지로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네.
예를 들면 이제 투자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원금 보장을 조건으로 거는 투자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보통의 경우에는 투자의 경우에 원금 손실의 가능성이 아주 큰, 어떻게 보면 좀 위험한 경우라고 보통은 많이 보고, 그러한 이제 리스크를 감수하는 대신 이익률에 있어서도 뭐 원금의 몇 배까지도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보통 보고, 법원에서도 그런 부분을 인정해주는 반면에 대여의 경우에는 이제 이자 제한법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원금이 손실되기 좀 어려운 반면에 이자 수익도 좀 제한이 있는 뭐 그런 차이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에 투자를 하면은 대박이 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어떤 권유를 받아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은행 이자보다는 더 나을 거라는 생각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여기다 넣고 그러면은 최소한 이자율이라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했는데 이자는커녕 원금도 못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게 큰 충격을 받으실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투자랑 대여에서의 가장 중요한 점은 일단 기본적으로 원금이 보전이 되느냐 아니냐 이런 측면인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이걸 갖다가 명확하게 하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투자를 권유해서 내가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나중에 원금조차 받지 못했을 때 사기에 대해서 고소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될까요?
결국 이제 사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기망 여부잖아요.
네.
그래서 보통 투자를 할 때는 법원에서 이제 투자할 때 약간 소위 장밋빛으로 소개하는 거 정도는 이해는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네. 네.
그렇지만 그 정도를 넘어서서 실제로 내가 어떠한 방식으로 투자할지에 대한 내용들이 실제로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인데도 그런 식으로 좀 속였다던가 뭐 이런 기망이 이루어진 정황이 뚜렷하다면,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상식적으로 나올 수 없는 수익률에 대한 이제 고지가 있어서 그게 단순히 실제로 내가 이거에 정상적으로 투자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을 현저히 넘은 그런 정도의 이제 수익률 고지가 있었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기망이 좀 있다고 하면 충분히 사기로 고소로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투자 권유를 한 사람이 투자금에 대해서 자기가 같이 썼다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공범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그냥 정말로 자기는 그냥 얘기만 했고 자기도 그냥 믿은 대로 얘기를 했을 뿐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진짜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이득을 받은 게 하나도 없다라고 하면은 공범으로 보기는 좀 어렵겠죠. 네.
물론 이제 그런 뭐 이익을 받은 게 없는 경우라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좀 가담했거나 하는 게 있다면은 공범이 될 여지도 있지만, 일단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중 하나는 금전적 이익을 어떻게 공유를 했는지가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맞아요. 예. 네. 그건 어떻게든 어쨌든 간에 저희가 고소를 하거나 하면 드러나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내가 투자 권유를 받아서 투자를 했고, 근데 결과적으로 이게 다 없어졌어요.
네.
그랬는데 그 투자 권유한 사람도 되게 괘씸하고 실질적으로 투자를 해서 망한 사람도 되게 괘씸한 거예요.
네.
사기 고소를 하거나 또는 여기에 대해서 민사소송을 같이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만약에 민형사 소송을 같이 한다라고 하면은 어떤 주의점이 있어야 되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아, 예.
네.
많이들 이제 투자 사기를 당했다고 생각하시면 일단은 형사 고소를 먼저 생각하시고, 또 이제 내가 투자금을 어쨌든 실제로 회수를 해야 되니까 그걸 회수할 수 있는 방법으로 민사소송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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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형사 고소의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 사람에 대한 사기 인정 여부하고 처벌 가능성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자리이고, 또 민사소송의 경우에는 결국 이 사람한테 내가 받을 돈이 확정된 권리로서 받아들여지느냐 이걸 판단받는 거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두 개 중에 하나만 한다고 될 수 있는 사안은 아니라고 판단이 돼요. 특히나 이 사람이 투자를 했을 때 간혹 어떤 분들은 이것들이 이제 사기 피해액으로 보는 경우도 있지만 또 어떤 분들은 이것들이 투자금을 이제 받기 위한 어떤 약정에 의한 손실을 좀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약정에 대한 금전을 받으려면 결국 민사소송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러한 부분들을 동시에 진행하는 것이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는 경우고, 또 두 개 사이에서 서로 간에 이제 상호 보완적인 면이 분명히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형사적인 과정을 통해서 확보된 여러 자료들과 민사소송을 통해서 또 당사자들끼리 이제 사실 조회나 여러 가지 그 정보 공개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자료들이 이제 융합적으로 작용했을 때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있다고 보입니다.
네. 근데 좀 약간 우려스러운 게 뭐냐면은 그냥 무턱대고 내가 사기를 당했다라고 생각해서 사기 고소를 했는데 만약에 그 결과가 불송치나 불기소로 되게 좋지 않게 나왔을 때는 당연히 민사소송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은 내가 투자 사기를 당했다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무턱대고 사기 고소를 하는 것보다는 그 전에 이게 사기의 요건에 해당이 되는지 최소한 내가 바로 형사고소를 하고 그다음에 민사소송을 하는 게 더 맞는 건지에 대한 판단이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사실 사기 고소를 했는데 만약 사기가 아닌 걸로 판별이 나버리면 그러면 이제 민사소송에 당연히 영향이 갈 수 있고, 특히 이제 민사소송에서 만약 내가 사기 피해자로서의 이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사안이라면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이거는 범죄의 성립과 불법행위 인정이 크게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네. 네.
그런데 만약 내가 이제 투자금을 받기로 했는데 실제로 주겠다고 여러 차례 약속을 했는데도 못 받고 있는 상황이라면 민사소송과 형사 절차가 뭐 연동이 꼭 되는 건 아니긴 하잖아요. 다만 이제 이 사람이 나를 혹시 속여서 내 돈을 뺏어가고 실제로는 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상황에서 차일피일 미루기만 했었느냐를 본다면 민사소송을 진행하면서 함께 형사를 진행하는 것도 의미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물론 이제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당한 게 무턱대고 이제 사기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기에 앞서서는 좀 상담이나 객관적인 사실 판단을 통해서 민사만 진행하는 것이 유리할지, 아니면 형사를 먼저 진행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른 후속 조치를 따로 진행하는 게 좋을지는 충분히 판단을 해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투자 권유를 했을 뿐인데 법적 분쟁에 좀 휘말리거나 또 이제 이런 투자와 대여의 차이점과 이로 인한 어떠한 대책, 민형사 뭐 둘 다 할 것이냐, 어느 하나만 할 것인지 뭐 이러한 여러 가지 투자 사기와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